네, 삼월 육일 일요일 오후 일곱 시 삼 분입니다. 이번 영상은 대선, 어, 관련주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 찌째명 관련주, 동신건설, 토탈소프트, 에이텍, 그리고 넙죽이 관련주, 덕성, 서연, NE능률, 서연탑메탈 일곱 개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어디에요? 이제 우리 채널은 기본적으로 그 찌째명 관련주에 물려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네? 누구를 지지하든 상관없이 일단 이 종목들이 오르기를 바라시는 분들이 훨씬 많겠죠? 네. 아니, 물론 뭐 이런 종목들을 갖고 계신 분들도 있나 봐요. 그래서 지금 같이, 예, 보는데 그 우리는 일단 이재명 지사가 당선될 것으로 보고 있는 거죠. 네. 어떻게 해서든 뭐를 하던 부실을 하던 뭐 어떻게 해서든, 네. 복사를 하던 <laughs> 네. 네. 그 은평구 신사제일동 투표소에서 이제 투표를 하려고 들어갔는데, 예. 투표지를 받아보니까 그 기호 일 번에 기표돼 있는 투표지가 발견됐나 봐요. 네? 아, 이거는 카더라 통신이 아니라 뭐 그 경찰에 신고도 하고 뭐 그랬다니까. 아, 그런데, 음, 그쵸? 네. 그럼 뭐예요, 이건? 아, 이렇게 감이 안 와 또? 그러니까 어떤 그 가치나 신념, 뭐 그 상식 이런 것들을 자꾸 없애버리고 본인이 좋아하는 지지자한테 이렇게 몰입해서 생각하지 마시고, 예, 예. 내 딸이, 내 아들이 수능 시험 보러 수능 시험장에 갔는데, 어? 오른쪽에 있는 어떤 뭐 유명한 사람 아들내미 시험지에는 답이 표시가 돼 있어. 그럼 뭐야? 아니, 시험 다시 해야지. 그래. 시험 다시 해야 돼요. 아예 한 명이니까 상관없어 이게 아니라 시험 다시 하는 거예요. 뭐 케찹에 이물질이 들어갔어. 그러면 그날 만든 케찹들은 다 수거해가는 거 아니에요. 그게 대한민국의 가치 아니었어요? 아, 이거 케찹 하나 거기서 뭐 바퀴벌레 나올 수도 있지. 뭐하러 멀쩡한 케찹들을 다 수거해가 이래요? 그럼 자동차 리콜 같은 것도 필요가 없는 거지. 네, 예, 어떤 한 모델, 한 라인에서 나온 자동차가 문제가 되면 그 라인에서 만든 건 다 일단 리콜을 해야죠. 네, 예, 이게 문명국가의 어떤 그 상식이죠. 뭐가 이게 정치적인 얘기야. 우리는 이재명 지사가 되기를 바란다니까. <laughs> 네, 예. 미사일을 미사일로 부르지 못하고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네. 부정선거라고 부르지 못하겠죠. 부실관리 뭐 그러겠죠. 네, 잘 생각해 보세요. 이거는 그 어떤 특정인을 지지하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어, 대한민국에서 사는, 어, 일반 국민들의 상식과 가치 이런 거에 대한 문제죠. 아니, 어떻게 투표하러 갔는데 투표용지에 기표가 돼 있는 투표지를 받을 수 있어요? 네? 그지? 그 시험이라고 생각해봐요. 여러분들 자식들이 수능 시험 보러 갔는데 <laughs> 시험지를 받아보니까 옆에는 답이 기표가 돼 있어. 답이 표시가 돼 있어. 에이, 한 명이니까 상관없어 이래요? 예, 이건 누구를 지지하고 안 지지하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네. 그래서 다시금 말씀드리지만, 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음, 위조 문서로 입학을 한 애는 엄마가 감옥 가 있는데, 아니, 딸내미는 당연히 입학 취소해야지. 나는 조국이 개인적으로 좋으니까 아니, 조민 한 명만 봐주자. 이러면 안 된다고. 응? 응. 그러면 안 된다고. 뭐, 그러니까 그리고 우리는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우리는 신경 쓸 필요 없이 일단 어, 종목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신건설, 어, 이거 해야죠. 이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을 기본으로 오늘 서 있는 이 캔들의 위치가 파동상 어느 부분과 대응하는지를 확인해서 앞으로 상승할 여력이 더 큰지 하락할 여력이 더 큰지를 여러분들이랑 카운팅도 해가면서 같이 보는 채널입니다. 그런데 이번 영상에는 뭐 파동 이론에 대한 설명은 생략을 하겠고, 어, 오른쪽 위에다가 우리 채널에서 만든 엘리어트 파동 이론 영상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채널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그 영상을 보시면 되겠고요. 어, 삼 분 오십 초 영상 말미에도 넣어 드릴게요. 그런데, 어, 이번 영상에서 그거보다는 이거를 보는 게 더 맞겠죠. 뭐 리뷰하는 것만 능사는 아니니까. 음, 잠시만요. 아, 목이 잠겨서. 어, 요거죠. 이 캔들의 색깔은 중요하지 않아요. 캔들의 색깔은 중요하지 않고 얘가 뭐 요렇게 양봉 혹은 음봉, 여기에 고점이 예를 들어서 만 원이라고 해보고 여기에 고점이 뭐 구천구백 원 혹은 만 백 원 이렇게 호가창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 차이에 여기 특정한 라인을 만들고 있으면 여기를 돌파할 때 여기를 딱 사면 지지 같은 거 확인할 필요 없어요. 그냥 따라 들어가서 사는 거지. 그러면 먹을 자리가 반드시 생긴다. 얘를 우리 채널에서는 첫 번째 자리, 얘를 가운데 자리라고 말을 하고 가운데 자리를 돌파할 때 매수하면 반드시 먹을 자리가 생긴다. 요거를 하나 알아두시죠. 네? 네. 따블맨 그 얘기를 왜 하는 거야? 아니, 동신건설 때문에. 자, 동신건설은 여기 보면 네, 그렇죠? 요날 여기에 고점이 사만 육천오백 원, 여기에 고점이 사만 육천육백 원. 그래서 사만 육천육백 원을 돌파한, 어, 그날, 네, 공포의 날 미리 사신 분들도 있어요. 미리 산 얘기는 잠깐 이따가 하기로 하고, 정상적으로 이날 사월 팔일 날 매수해서 와장창 수익을 봤던 거예요. 미리 사신 분들은 당시에 왜 미리 샀냐면 얘를 보고 미리 산 거죠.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사일 이 장대 음봉을 보고 미리 산 거예요. 거래량이 많지 않은 장대 음봉. 이게 거래량이 최대면은 이건 팔아먹은 거라서 안 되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윗꼬다리 없는 장대 음봉, 이 봉을 보면 보통 봉은 요렇게 생겼잖아요. 네? 그런데 위에 요 꼬다리가 없는 거야. 그냥 생짜. 네? 밑에는 뭐 있어도 되는데 요렇게, 어, 윗꼬다리가 없는 장대 음봉은 뭐예요? 삼파의 고점이에요. 삼파의 고점. 삼파의 고점이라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어, 일, 이, 삼, 사, 오, A, B, C에서 여기란 얘기죠. 네, 삼파의 고점. 일, 이, 삼, 사, 오, A, B, C. 여기 윗꼬다리 없는 장대 음봉은 삼파의 고점. 아니, 그거 만들어 놓은, 아, 여기 있네요. 어, 요런 모양이죠. 보여드릴게요.
음, 음, 요런 모양. 요렇게 올라가다가 윗꼬다리 없는 장대 음봉이 나오면 조정받고 오파가 있는 거지. 그래서 당시에 작년 삼월 달에 여기 윗꼬다리 없는 장대 음봉을 보고 미리 들어가신 분들도 있고, 정상적인 매수 타점은 여기 첫 번째 자리, 여기 가운데 자리를 돌파하는 사만 육천, 아까 육백 원이었나 오백 원이었나 돌파하는 사월 팔일 날 매수를 했었어요. 실제로. 네, 실제로 해서 사자마자, 어, 수익을 봤는데 안 나온 거죠. 조금 더 먹으려고. 왜? 그 이유는 뭐예요? 어? 어, 월봉으로 봉하는 쓸 줄 알고 조금은 더 갈 줄 알고. 잠시만요. 그치? 그런데 여기가 고점이야. 지금 문제가. 얘가 고점이라서 동그랗게 떨어지는 거는 삼 파의 고점이라고 하는데 얘가 높아서 얘를 그런데 오 파라고 봐도 지금 조정을 다 받았거든요. 아니, 그 지금은 어쩔 수 없어요. 네. 지금은 뭐, 뭐해? 예? 아니, 뭐 저기 누구예요? 그 뻔뻔하게 말하면 아유 수익 받는데 뭔 상관이에요? 뭐 이렇게 말하면 미친놈이지. 그건 쟤네들 마인드고. 네? 왜 내 정액이 저기 있죠? 뭐 이런 거. 성범죄자를 잡았는데 아니 내 정액이 왜 거기 있어요? 난 몰라요. 뭐 이런 거지. 신한 여교사 강간 사건. 대단한 애들이에요. 어, 그지? 어. <laughs> 아, 나 도라이들이 너무 많으니까. 자, 그래서 일단 더 갈 줄 알고 버텼다가 지금 무너진 거예요. 어, 뚜껑도 따지 않고 뚜껑도 따지 않고 조정 만든 모습을 보고 한 번은 더 가겠지라고 어, 버티다가 지금 이제 박살이 난 케이스예요. 동신건설은. 음. 박살이 났는데 지금 이 상황에선 팔 수 없어요. 네? 연봉을 한번 볼게요. 연봉을 보면 동신건설은 네, 지금 깔끔하게 뭐 이십 년 동안 우상향하고 있는 차트고, 지금 얘가 지금 동신건설이 불안, 불안하신 분들은 최근까지는 떨어져도 불안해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네가 여기, 여기던, 네, 여기던 요 라인 한번 찍고 반등을 하겠지. 예? 예. 여기 얼마예요? 이만 오천 원 라인, 여기가 고점이니까 이만 오천 원 라인을 찍고 반등을 할 것으로 봤는데 여기, 어, 지가 돌파했던 이 자리보다 지금 깨지니까 이제 불안해 하시는 거죠. 네? 근데 뭐 지금은 팔 수가 없어요. 예, 예, 지금은 팔 수가 없어요. 그 분기봉으로 보게 되면 공육공사, 네. 음, 공육공사 분기봉으로 보게 되면 지금 뚜껑을 얘는 한 번도 안 땄어요. 그동안 조정을 받으면서 뚜껑을 안 따고 지금, 어, 뭐 꼬라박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얘를 지금은 팔 수가 없어요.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은. 네? 예. 그러니까 원래는 여기 지금 이만 오천 원 라인, 요 라인까지 내려오는 거는 우리가 감안을 했기 때문에 이만 오천 원 라인을 찍고 반등할 것이라고 봤는데 지금 따블맨 이게 끝 아니야 그러는데, 아, 얘는 지금 원래 자체가, 자체가, 어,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이나요? 네, 이런 아이예요. 네. 충분히 음봉으로 조정을 받으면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얘가 영원히 끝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동신건설은, 그리고 and 전고점을, 여기 있는 전고점을 음봉 없이 양봉으로 빵, 빵, 작년까지 빵으로 돌파를 했기 때문에 네, 결국에 얘는 육만 칠천구백 원 이 위에서 마무리가 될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언젠가 될지, 따블맨 내 생에 관에 들어가기 전에 어, 이게 되는 거야? 이제 이렇게 물어보시지만 언젠가라고 하면 어, 일단 이 전고점을 음봉 없이 양봉으로만 돌파한 거는 이건 뭐 버텨야죠, 뭐 지금은. 네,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어떻게 팔아, 물려있는 사람들이. 음, 음. 토탈소프트? 네, 토탈소프트는 연봉으로 먼저 볼게요. 연봉으로 보면 얘도 역시나, 아니 그 넙죽이 관련주보다 그 여기 찌재명 관련주들이 훨씬 더 나아요. 네, 예, 미래가 훨씬 더 그 밝아요. 미래가 미래가 밝아. 그래서 우리는 어, 아무리 이재명이랑 윤석열 뭐 격차가, 아니 그렇지, 실제로는 누가 이재명을 좋아하겠어요. 네? 아예 친인척 봉지를 찢는다는데 정상인들이 누가 이재명을 좋아해. 정신 나간 사람들이, 아, 그거 아무도 안 좋아하지만, 아무도 안 좋아하지만, 예. 하지만 이재명이가 당선될 것으로 우리는 보고 있는 거죠. 어떻게 해서든 부실을 하던 뭐를 하던. 음. 뭐요? 그게 이상하지 않다고 생각하면 그건 본인들 집안에서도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사람들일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네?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기 아들이 누군가를 살인해서 그 집을 풍비박산 내놨는데도 내 아들이 훌륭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자기 집에는 사람 죽이는 일이 비일비재한가 보지. 그러니까 이해가 되기지만 일반 사람한테 이해가 되냐고. 멀쩡하게 뭐 걸어가는데 음주운전 해가지고 우리 아버지가 죽어서 우리 집이 엉망진창이 났는데, 예? 용서가 돼요? 뭐, 아, 원수를 사랑하라? 난 목사가 아니다. <laughs> 네? 네. 근데 이제 뭐 자기 가족에게 그런 욕을 해도 아유 뭐 이해해야지, 이런 사람들은 자기 집에서는 그게 문화인가 보지. 전통 문화. <laughs> 가족끼리 모여서 그런가 보죠. 뭐 내가 뭘 상식에 어긋나는 얘기를 해. 그걸 좋아하는 니네들이 이상한 거지. 하지만 이재명이 당선될 것 같다니까. 네? 네. 일단 기표가 다 돼 있으니까. <laughs> 아, 여러분들 안 웃겨요? <clears throat> 네? 네. 따블맨, 넌 윤석열을 지지하나 보구나. 아유, 넙죽이 안 좋아해. 예? 예, 넙죽이 전혀 안 좋아한다고. 제가 단 한 번이라도 영상에서 이재명에 대한 어떤 그 비호감은 드러냈지만 윤석열에 대해서 호의를 표시하거나 호감을 내세운 적이 없잖아요. 전혀 좋아하지 않아요. 얼굴이 아, 너무 넙죽해. <laughs> 내 스타일이 아니야. 나는 원빈 이런 스타일 좋아하지. 네, 얼굴이 넙죽해요. 자, <laughs> 자, 그래서 전고점을 빵, 빵, 빵으로 돌파했기 때문에 얘가 조정을 받더라도 네, 이 꼬다리까지는 보러 갈 거예요.
지금 못 팔아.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이 시간을 거슬러 만약에 이렇게 됐다고 봐요. 네? 몇 년도예요? 이천십삼 년도? 이천십삼 년도에 얘가 지금 오십 퍼센트가 넘게 빠졌어요. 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가 빠졌는데 우리 채널이라면은 이해도 우리는 홀딩이에요. 왜 홀딩하겠어요? 여러분, 여기가 바닥이잖아요. 한 번 상승하고 두 번 상승했잖아요. 예를 들어서 한 번 더 상승이 남아있고 뚜껑을 안 땄으니까 자, 기다려봅시다. 그랬겠지. 만약에 지금이 이천십삼 년도라면. 아, 우리의 일관성은 있잖아요. 네, 우리 채널의 일관성은 뚜껑 따지 않았기 때문에 홀딩 할만해요. 네, 에이텍은. 아니, 에이텍이 아니라 토탈소프트는. 음? 어떻게 됐어요? 그 다음해에 이 하락분의 반 이상을 찍고 내려왔죠. 네. 아, 이거 뭐 갑자기 토탈소프트 종목에다가 음, 대입시키는 게 아니라 우리, 원래 우리 프레임이잖아요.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 반 이상을 찍고 내려왔다. 그러면 그 다음 봉에 가는 거죠. 어? 네. 뭐 보이지도 않죠, 지금은. 음. 이런 걸 보면서 지금 네, 이것도 전고점을 양봉으로 빵, 빵, 빵 뚫었기 때문에 요거 조정은 기다려야 돼요. 못 팔아, 못 팔아. 단지 얘가 지금 뚜껑을 분기봉으로 땄기 때문에 지금 뭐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분기봉으로 뚜껑을 땄어요. 아, 뚜껑이 뭐냐고? 어, 뚜껑은 요런 거예요. 뚜껑은 어, 고점에서 음봉의 고점이 양봉의 고점보다 낮아야 돼요. 일 번이나 삼 번처럼. 이 번이나 사 번처럼 음봉의 고점이 양봉의 고점보다 높으면 우리 채널에서는 뚜껑을 땄다라고 표현을 하고 이제 하락을 피할 수 없다라고 보는데 토탈소프트는 여기 이천이십일 년 사월 달에 분기봉으로 뚜껑을 땄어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 양봉. 하나, 둘, 셋, 넷. 아, 이거 삼 개월짜리 봉이에요. 연봉은 일 년, 분기봉은 삼 개월, 월봉은 한 달, 주봉은 주봉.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네, 이렇게 기다려야지 뭐 지금은. 네, 네. 그 다음 에이텍. 에이텍도, 어, 에이텍도 지금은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은 어쩔 수가 없는 상태다. 물려있는 사람들은 월봉으로 보면 에이텍도 역시나 에이비씨 조정을, 이게 덕성에서 이런 모양이 한번 나와요. 서연인가요? 덕성인가? 덕성인가? 서연인가? 잠깐만요. 아, 여기 덕성에서 한번 나오네요. 어, 덕성에서도 덕성할 때 할까요? 뭐 아무튼 봐보세요. 지금 만약에 시간을 거슬러 이천십오 년도로 돌아갔으면 만약에 뭐 여기에 물려 계신 분이 있거나 여기에 물려 계신 분이 있으면 우리는 계속 홀딩하라 그러겠죠. 월봉으로 에이비씨 모양이 나오는 애들은 팔 수가 없어요. 네, 예, 물려 있으면 팔 수가 없어요. 애당초 큰 돈이 들어갈 수 없는 시가총액이니까 많이 들어갔으면은 본인이, 그지? 네. 아이, 진짜 깜깜했겠지. 근데 뚜껑 안 따고 에이비씨 모양이 명확하게 보이는 거는 팔 수가 없어요. 그럼 지금 보이지도 않죠, 여기는 뭐. 그지? 네. 그런 것처럼 에이텍도 어, 뚜껑 안 따고 지금 에이비씨 모양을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은 팔 수가 없어요. 네. 잠시만요.
그래서 얘가 요 라인까지 내려오면 반등을 할 것으로 보고 실제로 올 일월 달에 얘가 삼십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어요. 네? 네. 삼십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는데 일단 뭐 무너졌으니까 지금은 어쩔, 어쩔 수 없는 거지. 그래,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네? 네. 아니, 술 처먹고 나한테 인도로 뛰어들어가지고 내 다리를 부러뜨려 놨어. 하, 이게 어쩔 수 없는 거야, 이런 건. 네? 네. 덕성, 그 다음 보겠습니다. 넙죽이 관련주. 어. 덕성이죠? 네. 덕성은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상승을 한번 세게 했는데 여기 지가 돌파한 요 자리까지 온 다음에 반등을 할 것으로 보고 실제로 반등을 했어요. 덕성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달에 저점 고점 대비, 저점에서 고점 대비가 뭐 한 칠십 퍼센트 되니까 네, 일단 이달만 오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는데 일단 지금 얘도 무너진 상태고 덕성은 일단 월봉상 지금 그 이십 선에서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얘가 조금 상승할 여력이 있다고도 보여질 수 있겠지만 분기봉으로 지금 현재 뚜껑을 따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네, 얘도 그렇게 재미가 없어서 신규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나마 연봉이 어, 덕성이 괜찮죠. 그래서 올해 얘가 양봉으로 예상을 했었는데 지금 뭐 윤석열이 된다고요? 윤석열이 되겠냐고. 어? 아니 기표된 투표지가 나왔는데도 말도 못하고 병신같이 있는데. 그리고 얼굴이 넙죽해서 안 돼. <laughs> 네, 네. 자, 그래서 음, 요렇게 네. 양봉으로 어, 볼 여력이 있어서 작년 말에 아 덕성이 좋은데 덕성이 좋은데 그랬는데 이제 테마주니까 들어가지 않았는데 일단은 음, 지금은 뭐 볼 게 없고 덕성에 물려 계신 분들도 홀딩 해야죠. 네, 네, 홀딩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서연, 서연 똑같죠? 네, 서연도. 음, 근데 덕성보다는 서연이 더 안 좋죠. 왜냐면은 동그랗게 이렇게 떨어지는 거는 얘가 이 자리가 삼파의 고점이에요. 만약에 아까도 말했지만 서연 같은 종목을 이천십삼 년도, 이천십사 년도에 물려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는 계속 홀딩하라 그랬을 거예요. 아, 끔찍하다 근데 진짜. 네? 네. 음, 이렇게 동그랗게 떨어지는 건 지금 이런 비슷한 모양이 뭐가 있었죠? 어제 그 어제 뭐였었니? 그 네? 어제 에스티엑스 엔진이었나요? 아, 엘에스전선 아시아? 네, 엘에스전선 아시아도 어? 아닌가요? 영풍이었나요? 어, 영풍. 영풍도 이렇게 동그랗게 떨어지니까 이렇게 여기를 삼파의 고점이라고 보는 거죠. 음, 음, 그것처럼 서연은 어, 얘가 삼 파의 고점인데 일단 작년에 이 삼 파의 고점인 여기를 한번 찍었잖아. 그러니까 얘가 오 파일 수도 있어. 오 파의 끝일 수도 있어. 서연은. 네? 네. 덕성이랑 서연은 이렇게 단기간으로 보면 좀 비슷해 보여도 크게 보면 조금 다른 차트예요. 덕성은 빵, 빵, 빵으로 올해 양봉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지만 서연은 올해 무너진다고 해도 어, 뭐 하소연할 데는 없어요. <clears throat> 음, 음. 그 다음에 NE능률. 지금까지 본 차트 중에서는 이 차트가 제일 좋아요. 얘도 윤석열 관련주라면서요. 네. 지금까지 본 차트 중에서는 작년에 역대 최대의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결국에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이 꼬다리인 삼만 칠백오십 원은 보러 갈 거다. 네. 지금 여태까지 본 차트 중에서는 NE능률이 그나마 홀딩할 수 편하게, 네, 여기 물려있는 분들이 있다면 홀딩할 수 있는 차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서연탑메탈. 얘는 안 좋아요. 연봉으로 작년에 뚜껑을 땄기 때문에 접근 금지예요. 올해부터는. 그죠? 네, 연봉으로 뚜껑을 따버렸어요. 그래서 서연탑메탈은 올해부터는 접근 금지다. 따블맨, 난 이 종목 여기 꼭대기에 물려있는데 꼭대기에 어떡하지? 뭐 어떻게 할 수 없지 뭐. 홀딩해야죠. 네, 예, 홀딩해요. 뭐 많이 들어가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얘는 시가총액이 천억도 안 돼요. 육백칠십오억에다가 본인이 만약에 여기다가 오천만 원 넣었어. 그럼 본인이 대주줄 걸 아마? <laughs> 네, 예, 시총이 뭐 천억도 안 되는 이런 종목에다가 많이 넣을 필요 없는 거였으니까 서연탑메탈은 일단 지금 모양은 좋지 않기 때문에 신규로 들어갈 수는 없고 홀딩은 할 수 있다. 네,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동신건설은 어, 연봉상 이십 년 동안 우상향이기 때문에 지금 요 봉 하나가 음봉이 잡힌다고 해도 결과적으로 시간이 지나면, 어, 이 전고점을 보러 갈 것이다. 토탈소프트도, 어, 전고점을 빵, 빵, 빵 양봉으로만 뚫고 얘도 지금 이번 해에 쉬어가고 있는데 이천십삼 년도를 생각해보면, 어, 지금은 팔 수가 없다. 얘가 지금 그 뭐예요? 얘는 적자가 아니고 동신이 적자로 돌아섰죠. 그죠? 네, 동신이 지금 적자로 돌아서서 그래요. 작년 하반기부터 동신건설이 지금 적자로 돌아서 가지고 조금 그 하락이 가속화되는 것 같은데 일단은 홀딩이다. 네. 에이텍도, 어, 적자 회사는 안, 적자 회사인가요? 적자 회사는 아니에요. 네. 근데 에이텍은 뭐 일단 예쁘지가 않은데 우상향이니까 연봉상 우상향이 전교에서 일 등 하는 애들은 네, 아무리 뭐 성적이 떨어져도 반에서 막 삼 등 밑으로는 안 떨어질 거 아니에요. 이 연봉상 우상향의 그 장점 아니에요, 그게. 예? 예, 에스케이가스처럼 연봉상 우상향은 우리에게 기다리면 반드시 수익을 주기 때문에, 예, 뭐 연봉으로 뚜껑을 따지도 않았고, 그잖아. 어, 홀딩. 뭐 덕성도 네, 물려있는 분들이 있다면 충분히 홀딩할 만하고, 서연은 조금 불안불안하지만 그래도 얘도 이 거래량을 어디 남한테 팔아먹은 게 아니, 그러니까 거래량을 보면 지금 거래량이 팔아먹었다고 보기에는 전부 싹, 네, 거래량이 붙지 않았으니까 일단은 얘도 홀딩을 하시면 되겠다. NE능률이 지금 본 차트 중에서는 제일 좋아서 여기 꼭지에 물려 계신 분들도 홀딩할 만하다. 하다. 서연탑메탈은 너무 잡주라서 이런 것들은 이렇게 연봉을 뚜껑을 따더라도 올해 갑자기 뭐 백 퍼센트 더블 이렇게도 갈 수 있겠죠. 시가총액이 육백억밖에 안 돼요. 육백억. 네, 예, 우리 채널 여러분들이 그냥 다 사면 매일매일 상한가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종목이니까 포기하지 말고, 어, 그냥 내버려 두시죠. 어, 네, 예, 일단 당분간은 내버려 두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